천천히 남은 생을 누리고자 섬에 돌아온 지 이제 10년.
여기다 넣고 초장 담고.
저 밥만 있으면 돼요?
바다에 가면은 반찬이 천지야.
아,
천지고 생선 썰어서 회밥 먹으면 초밥 먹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괜찮해라. 이렇게 갖고 와도
섬에는 작은 구멍가게 하나도 없지만 바다에 가면 무엇이든 구할 수 있답니다. 작은 행복에도 즐거운 나날입니다.
아, 여기 뭐예요?
아, 이제 도구요. 낚시 도구.
아, 여기 놀러 오시는 거예요?
내 머리만한 거나 잡아야 할 텐데. 그래야 착 사심 떠서 회덮밥을 먹고 가야 할 텐데. 안 그래요, 영감? 벌써
죽굴도는 남편의 고향이자 두 사람이 신접살림 차렸던 곳. 도시에 사는 동안 늘 그리웠답니다.
낚시 안 해, 내가. 오늘 지금
같이 나오셨잖아요.
같이 한번 나왔어. 몇 번 다녔는데 재미없더라고.
예.
너무 재미없어, 낚시가.
근데 왜 나오셨어요, 오늘은?
오늘은 오고 싶네. 날씨가 좋아서. 날씨가 너무 좋게 소풍 온 맛으로 따라왔어라. 오, 물었다. 그거 진짜인 것 같은데.
느낌만으로도 안다네요.
이제 잡았어.
도미군, 도미.
오케이, 오케이.
세월만 낚던 남편이 어느새 강태공 다 됐습니다.
와, 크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 잡았어, 잡았어.
싱싱한 찬거리 구했으니 서둘러 도시락 먹을 채비를 합니다.
이거 통발을 이을까요? 좋다. 저대로 먹읍시다.
이게 달라요?
다르지. 한 숟갈 먹으려면 여기서는 두 숟갈, 세 숟갈 먹어. 배에 오면은.
아, 이게,
그만큼 기분이 다른데. 나하고 먹고 이제 해야 돼. 밥 드세요. 영감님 밥 드시오. 한잔 하시오. 고생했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또 많이 잡으시오.
고맙네.
맛있어. 맛있어. 짠.
짠, 건강합시다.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바다에서 오붓한 시간 보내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며칠 전 통발을 넣은 곳에 들렀습니다. 바다에서 소일거리 삼아 고기를 잡는 부부.
그랬나 봐.
옛날엔 아이들 키우기 위해 남편은 섬에서 멸치 잡고 아내는 도시에서 장사를 했다죠.
응. 머리를 잡고.
고단한 세월이 주는 선물 같은 나날.
자, 왔다. 와이야. 잡았다. 와이야. <laughs> 문어다. 돌문어, 죽굴도 돌문어.
돌문어, 요 문어 맛있어, 돌문어가.
죽굴도 돌문어가 엄청 맛있어요. 내가 춤을 추고 난리야. 속쳐라. 자.
문어 온다.
오, 또 온대야.
문어 온다. 문어 온다.
이번 통발에도 돌문어가 가득하네요.
자.
한 마리, 세 마리.
한 번도 빈손으로 돌아간 적이 없을 만큼 바다의 인심 넉넉합니다.
갑시다. 아이고, 반갑다.
섬에 돌아오자
엥. 다 기절했네. 깬.
부부는 사이좋게 문어 손질에 나섭니다.
땅. 땅.
그럼 이 문어 그럼 두 분이서 다 드시는 거예요?
형제들도 나눠주고, 또 나 친척들 주고 싶은 사람 하나씩 주고, 다 이렇게 나눠 먹고 사.
이렇게 해서 주면 좋아하시겠어요?
그 사람들이 이렇게 힘들게 한 줄은 몰라요.
힘든지 몰라. 이제 달래야 쓰겠네, 이거.
모르고 그냥 준 거다 하는 게 이제.
아무도 없는 섬에서 둘이 생활하는 것이 꿈길처럼 달콤하기만 할까요?
먹으라고. 갑니다.
몇 해 전 아내가 뇌졸중으로 쓰러졌는데 육지 병원으로 달려가면서 섬을 원망하기도 했다죠. 시간이 지나면 폭풍우가 물러가듯 다시 잔잔해진 인생의 바다에서 든든하게 서로의 곁을 지키고 있습니다.
좋으세요?
엄청 좋소.
뭐가 이렇게 좋으세요?
이렇게 좋은 건 어디 있겠어.
뭐가 이렇게 좋?
먹어서 좋고, 눈으로 봐서 좋고, 선물해서 좋고, 또 가지고 다녀본 사람 좋다 해서 좋고.
여러 가지로 좋소.
내가 직접 잡은 사람 나는 더 좋게, 더더욱 나 좋겠죠.
부부의 섬 죽굴도의 하루가 저물어갑니다. 죽굴도가 번성했을 땐 마을 사람들은 자연산 톳과 미역을 공동 채취하며 살림을 꾸렸죠. 모두가 떠난 갯가에서 부지런히 삶을 일구는 부부.
라고.
고동이 많이 있네, 고동이 이거라. 거국수에 제일 맛있어, 이것이.
너무 좋아서 눈물이 술안주도 하고 반찬도 해 먹고 선물도 하고 그래요. 그럽시다.
가을바다를 앞에 두고 작은 약속들을 만들어갑니다. 바다에서 잔잔한 바람 불어오면 요리 솜씨 선보이는 복단 씨. 갯가에서 정성껏 구한 해산물로 특별한 도시락을 만듭니다. 도시에서는 엄두도 못 낼 맛이죠. 그 옛날 아이들 배 태워 도시 보낼 때 쌌던 김밥입니다.
맛있다.
오늘은 밥만 안 들고 가시네.
오늘은 밥만 안 들고 가고 이쁘게 싸갖고 신랑이 이뻐서 고생했으니까 맛난 밥 싸주려고 그래요. 고 너무 맛있겠다.
낚시하느라 운전하느라 고생한 남편을 위한 도시락이라죠.
이렇게 들어가도 되고. 나만의 죽굴도의 도시락밥. 나만의 도시락.
복단 씨의 마음과 함께 가을바다가 가득 담겼네요. 바다로 나서는 길.
자네는 나를 만나서 후회 안 한가? 응?
옛날에는 조금 했는데 지금은 여기 와서 살면서는 안 하고 잘 만났다고 생각하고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삽니다.
아이고, 내가 고맙네. 그렇게 생각해줘서.
섬으로 가요 둘이 바다로 둘러싸인 우리의 시간이 멈출 것 같은 곳으로 가요.
황혼의 부부는 도시락 하나로 고소하게 깨를 볶습니다.
별거 없어도 돼요. 준비하지 말고요. 아무도 없어도 우리 둘인 지겹지 않아요.
아, 죽었다, 이거 아니요.
멀리 가도 돼요. 무섭지 않아요. 손 놓지 않는다고 약속만 해줘요. 믿고 싶어요 나 그대의 모든 말을. 작은 말도 내게는 그대로 같이 날아갈래요.
예전에 복단 씨가 죽굴도로 시집 왔을 때 남편이 데리고 왔던 동굴.
세상이 작아 보이게 그대와 함께 숨 쉬는 곳으로 가고 싶어요.
나이 70을 앞두고서야 다시 왔습니다.
어디든지 좋아요.
그땐 크고 깊었던 동굴이 지금은 왜 이리 작아 보일까요?
매일 볼 수 있다면 이곳에선 너무 바빠 그러기 힘들긴 해요. 손잡고 뛰어노는데 뒤돌아보지 않잖아요.
긴 세월에 변함없는 건 단짝뿐인가 봅니다.
나를 떠나지 않을 사람 그대잖아요. 내가.
자, 오늘 많이 드시고 힘내쇼. 드시고 물도 한 잔 드시고.
맛은 어떨까요?
맛있다. 주리 아빠, 우리 요 방향을 잘 찾아왔지?
응?
응, 방향 잘 왔다고 보지라고. 그 방향.
물론 이제, 물론 저게 동쪽으로 가서 사람이 저기, 뭐냐면, 5년 갈 때를 서쪽으로 방향을 잡으면 10년 간다.
응.
각게 동쪽이 빨리 가, 빠른, <laughs> 각게 그래서 방향을 잘 잡아야 돼.
그러니까 오늘 잘 잡고 왔으라?
방향을 잘 잡아야 돼. 아, 잘 잡고 갔네.
그랬어? 그러니까 이렇게 좋구만.
부부에겐 오지의 외딴 섬이 하나뿐인 보물섬일 테지요. 그들의 도시락은 행복의 맛이 아닐까요?